재판을 받으시죠. 불법으로 재판을 받으신다. 재판. 어, 법적으로 재판을 받는데 불법으로 그냥 죄를 씌워서 이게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게 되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어, 뭐냐면 왜 우리 보고 서양 종교를 믿냐? 서양 종교를 믿냐? 뭐 불교나 이런 거 믿어야지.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죠. 보면은 또 우리 자녀들도 교회를 많이 떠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니 부모님이 예수를 믿었지. 부모님이 예수를 믿는 거지. 나는 어, 예수를 믿을 필요가 없다. 교회 다닐 필요 없다. 꼭 교회를 다녀야 되냐? 이런 질문들을 애들이 스스로 하게 된다. 그리고 또 우리는 한국에서는 교회를 다니는 걸 가지고 이렇게 많이 얘기했다는 거예요. 엄마가 권사님인데 네가 안 다니면 되냐? 아빠가 목사님인데 네가 교회 다녀야지. 이건 뭐냐면은 관계를 통하여서 전도도 하고 그리고 자녀들을 묶어놨다는 거예요. 관계를 통하여서. 부모 자녀 관계를 통하여서 교회에 나와야 되는 것처럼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독립한 다음에는 교회를 안 나온다는 거죠. 그걸 뭐냐면 교육을 실패했다는 말이죠. 어떻게 보면 교회에서, 교회에서 교육을 실패했다는 말이야. 어, 그러니까 이 교회에 보면은 청년 대학생들은 교회 나오는 비율이 이 점 오 퍼센트인가 이렇게밖에 안 된대요. 청년들 같은 경우도 그 극소수로 낮다고 얘기하죠. 어, 근데 이제 우리가 이 여기에 자꾸 호소를 할 게 아니고 뭘 해야 되냐면은 우리 자녀들 가르치는데 어, 아이들도 얘기할 때, 어, 이, 왜 하나님을 믿어야 되냐, 어, 왜 서양 종교를 믿냐. 서양 종교가 아니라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지. 우리가 뭐 사대성인으로 얘기해도 소크라테스가 만물을 창조하진 않았잖아요. 어, 공자가 만물을 창조하진 않았지. 석가가 만물을 창조하진 않았잖아요. 어, 그러면은 이 예수님은 사실은 하나님이라는 뜻인데, 어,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실 때 삶의 목적이 있잖아요. 목적. 인간의 목적.
창조주물, 창조물도, 창조물도 하나님이 지으신 목적이 있잖아요. 어, 그리고 창조의 원리가 있고. 그래서 우리가 설명할 때도, 전도할 때도 물고기 물에 살아야 되고, 새는 하늘에 살아야 되고, 행복하고, 그리고 뭐냐면은 살 수 있고. 그래서 아까 애들한테도 식물과 동물을 예를 든 게, 얘네들은 하나님의 원리대로 잘 살고 있어요. 본능대로. 나무 탈 놈은 나무 타고, 그리고 땅에서 살 사람 땅에서 살고, 하늘 날아, 날아, 날아다니면서 먹이를 구하고 살고 있는데, 유독 인간만, 인간만 하나님의 목적과 위배되는 일을 한 게, 그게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말라. 이 먹는 날에는 정녕 반드시 죽으리라. 죽음. 영적 죽음이잖아요. 영적 죽음. 이거를 얘기하시면서 하나님을 떠나게 돼서 그때부터 온 것이 죄가 들어오다 보니까 그때부터 인간에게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하나님 만나지 못한 인간은 참 행복을 가질 수 없다. 참 행복, 평안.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이 평안은 세상이 주는 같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이 아이들한테 들어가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엄마 때문에 아빠 때문에 교회 오는 게 아니라 어, 당연히 인간으로서 하나님께 예배해야 되고, 또 당연히 인간으로서 하나님의 목적대로 살아야 되는 게 그게 당연한 것이라고 이게 자꾸 들어가야 되는 거지 보면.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교회를 잘 안 떠난다는 거예요. 대학을 가도 뭐 청년이 되든 자기가 신앙을 버릴 그거는 뭐 엄마 때문에 억지로 왔다가 가고 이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우리도 뭐냐면은 인도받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아이들한테 왜 교회를 가야 되냐. 어, 이 교회도 또 뭐냐면은 최초의 교회가 초대교회잖아요. 이 교회는 예수님이 만드신 거거든요, 보면. 내 위에 교회를 세우리라 라고 약속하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지금은 뭐 하냐면은 교회를 통하여서 문제가 많은 교회일 수도 있지만, 어, 어쨌거나 하나님은 교회라는 공동체를 통하여서 자신의 계획을 이루어 나가신다. 어, 하나님의 계획을. 신앙을 통하여서. 그 교회라는 게 모임도 교회고, 가정도 교회고, 직장에서도 하나님 자녀들이 가는 것이 교회잖아요, 보면. 그래서 아이들한테 <clears throat> 이게 들어가요. 그래서 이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죄 문제를 해결하려면 죄가 없으신 분이어야 된다. 그래서 로마 법정에 쓴 거예요.
유대인 법정에서도 계속 얘기하는 게 죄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빌라도가 어떻게 해요? 손을 씻잖아요. 죄를 못 찾겠는 거예요. 죄를. 죄가 없으니까 죄가 없으신 분이 죽으셔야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되어진다. 근데 이 죄는 뭐냐면은 죄가 없는 사람은 없잖아요. 욕도 하고 짜증나면 화도 내고 그러잖아요. 보면은 그게 죄인이거든요. 죄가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거 없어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인정하고 예수님의 동생들도 인정하죠. 근데 나중에 예수님의 동생들 같은 경우도 예수님 부활하신 다음에는 그전에는 비방하고 했지만 그 다음에는 자기들도 복음 전하는데 헌신하게 되죠. 왜? 하나님의 아들인 거를 자기가 친형이 아니라 친형인 줄 알았는데 부활 이후에는 하나님의 아들로 어, 또 하나님으로 인정한 거죠. 그래서 죄가 없으셔야 된다. 그래서 죄 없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재판에 갔는데 증인들이 얘기해도 죄가 없고 죄가 아무리 봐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걷었냐면은 로마 법, 아니 그 유대인 법정에서 대제사장이 신성 모독으로 적은 거예요. 모독. 어, 네가 전장 하나님의 찬양받을 자의 아들이냐 라고 얘기하니까 내가 그다. 내가 하늘 보좌에 앉고 내가 구름 타고 다시 오시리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신성 모독이라 하면서 때리며 침뱉고 이렇게 해서 죄를 건 거죠. 아, 죄가 없는데 죄를 만든 거라고. 이거를 이 유도신문을 통하여서 죄를 만들어낸 거라. 그래서 그 당시에 가장 발달된 그 유대인 법에는 또 안 되니까 법이 세 번 나와요. 어, 재판을 세 번 한단 말이에요, 보면은. 그리고 이제 로마법에 갔을 때는 빌라도가 죄가 없으니까 손을 씻잖아요. 너희에게 돌리라. 그리고는 예수님 십자가 지시는 거예요. 그 십자가 지심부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자녀가 구원의 비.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는 거는 당연한 거라는 거예요. 인간으로서. 아니, 네 아빠 때문에 한번 교회 와줘라. 이렇게 설득하지 말고, 어, 당연히 인간으로서 뭐냐면은 창조주 하나님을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그래서 우리의 지으신 목적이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의 영광들. 그래서 고린도서 십 장 십 장 삼십일 절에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하나님의 영광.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 형상대로 지어줘서 하나님 영광 돌리는 존재로 지어졌는데 이 아담의 죄 때문에 이게 형상이 틀어져 버린 거야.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으로 바뀌어버린 거죠. 아, 점점 죄인이 죄가 큰 게 뭐냐면은 법대로 살지 않고 양심의 법을 지키지 않고, 또 뿐만 아니라 이제는 뭐냐면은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게 그게 죄라고요. 우리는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는 거잖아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저거 하죠. 그래서 보면 우리나라에도 옛날에도 액운을 쫓는다고 뭐냐 저거 있잖아요. 붉은 피, 붉은 흙 같은 거 뿌리고 그랬다니까요. 무당들도 보면요, 죄 문제 못하니까 돼지피 뿌리잖아요. 돼지 잡고 돼지피 막 뿌린다니까요. 다른 뭐냐면 이 종교에서도 그런 게 많아요. 어, 죄 문제 해결하려고. 근데 그 어떤 거로도 죄 문제가 해결될 수 없고, 그래서 죄의 형벌이 뭐냐면 죽음이라. 근데 우리가 여기서 목숨만 죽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지옥 가는 죽음을 얘기하잖아요, 보면은. 그래서 예수님을 믿게 되면은 영생을 얻게 되는 거죠. 하나님 자녀로 영원히 천국에서 살게 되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 이게 왜 중요하냐? 이 뭐냐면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게 어느 정도 내가 정리가 되어야 그러면 이제 이게 나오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의 삶에. 이 삶에 우리 어떤 관계가 있느냐? 우리가 왜 사냐? 예배하기 위해 사는 거야. 어, 어, 왜 돈을 버냐? 헌금하기 위해서 사는 거고, 어, 교회를 세우고 또 교회를 통하여서 후대를 키우고 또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땅까지 복음 증거되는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사는 거죠. 근데 이런 얘기 하잖아요. 어, 서양 종교를 왜 믿냐? 동양의 종교들도 많은데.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 또 종교를 잘 안 갖기도 해요, 보면. 또 뭐냐면은 얘기하면서, 아, 뭐 꼭 교회를 그렇게 꼭 굳이 나가야 되냐? 주일에 꼭 나가야 되냐? 어, 뭐, 못 나갈 수도 있지 않냐? 못 나갈 수도 있죠. 근데 뭐냐면은, 뭐, 우리는 예배하기 위해서 사는 사람이라. 예배하기 위해서. 예배하기 위해서 우리가 일주일을 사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뭐냐면은 자꾸 사람들이 얘기를 하죠. 걸죠. 어, 니만 유독 그러냐? 다른 사람들은 잘 안 그러는데 이렇게도 얘기하잖아요. 그럼 그때마다 우리는 뭐 하냐면은 내가 이게 가치관이 제대로 형성이 돼 있어야 된다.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그 창조주의 목적대로 지음대로 살듯이 우리도 그 안에 살. 우리는 자유가 없습니까? 있지요. 어떤 자유예요? 하나님의 이 법 아래서의 자유죠. 근데 우리 그러잖아요, 보면은. 아니, 주일 빼고 육 일은 네가 일을 하고, 그리고 칠 일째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라고 해요. 예수님 오신 다음에는 주일을 거룩히 지키는 거죠. 육 일은 우리에게 주어진 거, 그걸 자유롭게 하는 거예요. 근데 자꾸 사람들은 뭐라고 하냐면은, 왜 그 주일도 네가 자유할 수 있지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어, 자유할 수 있는데 예배 시간 외에는 자유할 수 있잖아요, 보면은. 근데 마치 자유가 없는 것처럼 자꾸 얘기를 하죠.
어, 그래, 그래. 우리도 막 교회 가고 싶다 하면, 아, 오지 마. 주일, 주일이니까. 그렇게 와봤자 막 반발심만 생기니까. 어, 그렇게도 얘기를 한다고요, 보면은. 근데 본질적으로 예배 드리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 누리는 거니까, 임마누엘 비밀 누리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죠. 응답을 주시고. 삶의 원리대로. 아, 물고기가 물에서 나와가지고 아무리 발버둥 쳐도 그 물고기는 행복한 물고기가 아니라 물속에 살아야 행복한 거지. 새가 아무리 하-, 뭐냐면 대단해도 새장에 딱 가둬놓으면은 그 이 새장 안에서만 자유한 거라고. 근데 새는 자꾸 나오려고 그러잖아요, 보면은. 어, 그 나왔을 때 하늘을 날 때 그게 참 자유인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뭐냐면은 하나님 원하신 대로 사는 그 안에서의 자유함을 누리는 거예요, 보면. 아니, 세상에 그러잖아요. 아유, 바람 피면 어떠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잖아요. 우리는 뭐냐면은 결혼 안에서의 성은 아름다운 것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어, 성 뭐냐면은 결혼 밖에서 하는 것이 그게 죄가 되는 거죠. 자꾸 이제 뭘 무너뜨리냐면 사단은 이 죄에 대한 경계를 자꾸 무너뜨려요. 죄. 어, 죄를 자꾸 무너뜨려야 뭐 하냐면은 죄인이 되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다스리기, 죄의 종으로 다스리기가 쉽단 말이에요. 결국에는 이 네가 눈을 선악과를 보고 하나님처럼 된다라는 말은 하나님처럼 되는 게 아니라 속여서 뭐가 되냐면 죄인이 되고 마귀의 자녀가 된 거라. 그럼 왜 우리가 교회를 계속 매주 교회를 나와야 되냐? 어, 교회 나와야 신앙생활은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음. 그래서 혼자 뭐 자기 뭐 인터넷으로 예배 드린다, 뭐 혼자 한다 그러잖아요. 다들 보면 나중에 다 무너져요. 그거 왜 그러냐? 아니 그렇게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구약시대에는 안식일을 지키라 라고 얘기하잖아요. 안식일 안 지키면 어떻게 해요? 죽이기까지 하죠. 그 뭐냐면은 그거를 법으로 정했는데 원래 법으로 정한다기보다는 워낙 말 안 들으니까 법으로 만들어 놓은 부분인데, 그럼 원래 뭐냐면은 이 주일이라는 개념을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 어, 이게 내가 사는 생명줄과 같아요. 식물들이 해를 보고 살고 해를 기준으로 얘네들이 사냥을 다니는 것처럼 동물들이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 또 하나님의 우리 은혜 입어야 될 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는 비밀, 이거를 뭐냐면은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서 배워나가고 또 성장해 나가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교회는 그건 뭐냐면은 이 사람들이 교회 나간다 안 나간다 이 개념이 아니라 교회는 나를 위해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교회를 내가 섬긴다는 개념은 어떤 거냐면은 교회를 섬기는 게 내, 내가 교회를 섬기는 개념도 있지만 사실은 이게 교회를 섬기는 것이 곧 나를 위한 거야. 아니, 교회가 없다 해보세요. 아니, 교회 보면은 일 년에 한 번 오는 사람도 있잖아요. 일 년에 한 번.
번. 매주 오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거의 매일 오다시피 오는 사람도 있고, 있잖아요, 보면은. 근데 이 교회는 어때요? 교회 건물 같은 것도 예를 들면은, 이 건물이 삼백육십오 일 유지를 해야 일 년에 한 번 오는 사람도 예배를 드릴 수 있어요. 유지가 안 돼 있으면은, 안 돼 있으면은, 일 년에 한 번 오고 싶어도 못 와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어떻게 보면은, 내가 이 교회가 있다는 개념 자체가, 이게 나를 위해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교회를 잘 활용하셔야 된다. 복되게. 어, 그럼 뭐냐, 이 삼백육십오 일 있어야 내가 여기서 예배도 드릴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목회자가 있어야 내가 말씀도 드릴 수 있는 거고, 어, 공동체가 있어야 뭐냐면은 찬양도 같이 할 수 있는 거고, 어, 그래서 막 자꾸 애들도 나와서 시키고 뭐 하는 이유도 뭐냐면은 자꾸 시스템을 만드는 거예요. 찬양하고 싶은 애들이 있을 텐데, 어, 그거 할 수 있도록 돌아가면서도 하게 만들고, 니네가 주인이라는 거죠, 주인. 어, 그 교회는 뭐냐, 예수님이 세우신 것이지만 사실은 우리를 위해서 세우신 것이고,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뭐하고 계시냐면은 사명을 감당하고 계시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나가고 계시죠. 그래서 구약시대는 예루살렘 성전은 어, 시온의 영광이, 시온은 예루살렘인데 그 영광이 우리랑 뭘 상관이에요? 어, 상관이 있다니까요. 하나님 예배해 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이게 불법 재판을 한 이유가 왜 불법 재판을 했냐? 죄가 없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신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법정에 서서 죄 없는 걸 다 공포하고 나타내죠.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역사적 인물이 맞냐라고 해요. 이거는 진짜 무식한 거죠. <laughs> 무식한 거예요. 고조선 뭐냐면 그것도 믿으면서 여기는 역사적 자료가 다 있잖아요. 그 성경학자들이 놀란 게 하나 있죠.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게 사해사본인데 뭐냐면 항아리에서 이게 발견됐단 말이에요. 그 전에 많은 사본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대조해보고 놀랬대잖아요. 왜 놀랬냐면 너무 똑같아서. 너무 비슷하고 너무 똑같아요. 이게 놀랬대. 왜냐하면 문서들 같은 경우는 다 이상하게 되어지고 뭐 조작되어지기도 하고 뭐 그러는데 그대로 내려와 버리니까 거기에 대해서 놀랐다는 거죠. 역사적 인물이지 보면. 아, 부활하고 믿을 수 없다 그러는데, 아니, 믿긴 믿으나 안 믿으나 이건 역사적인 사실이라고요. 어, <laughs> 믿는, 믿는 거 안 믿는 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 믿든 안 믿든 간에 하나님은 틀어지는 게 하나도 없어요. 아니, 우리가 하나님 살아계신 창조한 거 믿든 말든 하나님은 창조했단 말이에요, 보면.
그리고 뭐 교회 오든 말든 뭐 우리 하나님 별 상관이 없어요. 어, 예수를 믿든 안 믿든 믿으면은 어, 하나님 자녀가 되고 영적인 축복을 받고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로 사는 거고, 믿지 않으면은 거기다가 형벌을 받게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누구를 위한 거냐? 결국에는 우리를 위한 부분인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원한다. 응답을 주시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면서 자꾸 좀 고민하고 생각해야 될 부분은, 신앙생활이 무겁게 이렇게 자꾸 느끼지 마시고, 기도하는 거나 이런 것도 모든 걸 무겁게 느끼지 마시고, 결국에는 나를 위한 거예요. 내가 사는 길이고. 아니, 식물이 태양을 잘 봐야지. 어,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이 지으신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들인데 하나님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것이 그게 가장 나를 사랑하는 길이고 복되게 하는 방법이죠. 이 축복을 누리는 증인들 또 교사들 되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후대들이 부모 때문에 교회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후대들이 혼자 하나님 교회 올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또 신앙생활의 축복을, 하나님 믿어야 될 이유를, 또 교회 다녀야 될 이유를 발견하고 누리는 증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죄 문제, 저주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을 누림으로 참된 하나님 영혼의 자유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참된 구원의 비밀을 누리는 증인들, 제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